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슬TV 김이슬입니다. 오늘은 6월 18일 일본야구 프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스포츠 소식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야쿠르트와 히로시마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쿠르트 선발은 앤드류 수아레즈, 작년에 LG에서 뛰었던 바로 그 투수입니다. 작년에 KBO에서 압도적인 성적을 기록하면서 NPB로 진출했는데 지금까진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히로시마 선발 모리시타 마사토는 3주 연속 패전 투수가 됐습니다. 그중 두 번은 잘 던지고도 타선의 지원을 얻지 못한 케이스였죠. 지난 2년간에 비하면 올 시즌 전반의 투구 내용이 조금 아쉬운 편이긴 합니다. 시즌 상대 전적은 야쿠르트가 5승 1패로 크게 앞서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대리그 통합 1위인 야쿠르트 전력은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수준이죠. 그러나 야쿠르트 상승세의 원동력은 마운드의 힘이지 타력이 아닙니다. 오늘 경기는 원정팀의 역배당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주니치와 요미우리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니치 선발은 다카하시 히로토, 올해 1군에 데뷔한 신인 투수입니다. 작년에 입단한 드래프트 1라운드 픽 출신이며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1군에서 경험을 쌓고 있죠. 지금까지 7경기에 등판에 힘있는 피칭을 보여주고 있으며 흔들림 없는 꾸준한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요미우리는 새 용병 맷 앤드리스가 등판합니다. 최근 1군에 합류해 2경기에 등판해 합계 11.1이닝 30점을 기록하며 합격점을 받았죠. 금요일 경기는 주니치가 2대0으로 이겼습니다. 오노와 스가노 두 특급 에이스는 나란히 무실점 피칭을 했는데 요미우리 불펜이 무너졌습니다. 그러나 최근 5경기에서 합계 3득점에 그친 주니치 타선은 부진의 정도가 좀 심각합니다. 원정팀 요미우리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한신과 요코하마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신 선발 이토 마사시는 작년 최고 신인 중 한 명이었고 올 시즌도 매우 큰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부상 때문에 중간에 6주 이상 쉬었는데 현재까지 6경기에 등판해 기대에 어울리는 피칭을 보여주고 있죠. 요코하마 선발 하마구치 하루히로는 올 시즌 4경기만 등판했습니다. 시즌 첫 등판에서 8이닝 무실점 승리를 따냈으나 이후 몸 상태가 좋지 않아 꽤 오랜 시간 동안 쉬었죠. 어제 경기는 한신이 7대5로 승리하며 요코하마전 3연승을 기록했습니다. 한신이 꼴찌를 전전했던 건 4월까지의 일이고요. 이토의 호투 속에 홈팀 한신의 여유 있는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니혼햄과 지바롯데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니혼햄 선발 이토 히로미는 두 경기 연속 아쉬운 피칭을 했습니다. 원정에서 진행된 교류전 일정에서 난조를 보인 것인데 지금은 교류전 일정이 끝났고 또 홈경기입니다. 롯데 선발 애니 로메로는 두 경기 연속 무실점 승리를 따냈습니다. 그러나 사실 로메로의 피칭은 기복 그 자체이죠. 올 시즌 등판한 10경기 중 6번은 합쳐서 40.1이닝 1실점의 완벽한 피칭을 했습니다. 어제 경기는 니폰햄이 4대7로 졌습니다. 충격적인 경기였습니다. 7회까지 니폰햄이 4대0으로 리드하고 있었는데 8에서 9회에만 7점을 내주면서 경기가 뒤집혔기 때문인데요. 니폰햄의 필승조가 동시에 무너졌다는 점에서 타격이 큽니다. 굳이 한쪽을 선택한다면 원정팀 롯데의 승리입니다.
다음은 세이부와 오릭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이부 선발 히라이 카츠노리는 선발 전향 후 두 경기에 등판해 각각 5이닝 2실점 승리와 5이닝 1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지난 2년 동안 선발과 중간을 오가는 스윙맨 역할을 했고 올해에는 아예 불펜으로 붙박이를 뛰고 있었습니다. 오릭스 선발 야마모토 요시노부는 작년에 사와무라상을 수상한 현존 최고 투수 중 한 명인데 이번 시즌도 평균 7이닝 이상을 책임지며 좋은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제 경기는 세이부가 4대2로 이겼고 시즌 상대 성적은 5승 5패로 동률입니다. 그리고 올 시즌 세이부는 홈경기 성적이 매우 좋습니다. 오늘은 오릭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소프트뱅크와 라쿠텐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프트뱅크 선발 오제키 토모히사는 꾸준히 좋은 피칭을 하고 있는데요. 평균 5에서 6이닝 정도를 던지는 투수이지만 흔들림 없는 꾸준한 피칭은 얕볼 수 없는 수준입니다. 원래는 선발과 중간을 오가는 스윙맨 역할이었는데 5월 초 등판 경기에서 완봉승을 거두면서 이후 붙박이 선발로 뛰고 있죠. 라쿠텐 선발 카라시마 와타루는 올 시즌 3경기에 등판해 합계 16.2이닝 1실점 호투로 2승을 따냈습니다. 2년 만에 1군 복귀인데 지금까지 순조롭습니다. 부상으로 1년 넘게 쉬었는데 올 시즌 2군에서 압도적인 성적을 기록하면서 1군 등판 기회를 얻었죠. 어제 경기는 소뱅 타선이 홈런 5개를 터뜨리며 9대4로 대승을 거뒀습니다. 그 유명한 다나카를 초장부터 속 시원하게 두들긴 것이죠. 그건 오늘 경기에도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습니다. 홈팀 소프트뱅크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